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늦은 밤, 예, 내일 출근 준비 잘 하시고 푹 주무시라고 제가 마지막 막방, 먹방 대신 막방을 찍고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 전에 방송하기 전에 자꾸 여러 번 제가 질문이 있었는데 제가 깜빡깜빡 했거든요. 끝날 때 항상 트는 음악 있죠? 그 제목을 물어보시는데 저도 몰라요. 뭐냐면 어디 여기 보일라나? 이렇게? 지금 여기에 이게 믹서기가 있는데요. 이렇게 누르면 몇 가지 음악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 중에 제일 경쾌한 걸 제가 튼 거예요. 이거 말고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어요. 이렇게 이런 거 있죠. 이런 효과음 같은 거 넣는 건데 그 중에 그냥 음악 넣은 거니까 저도 모르니까 그냥 <laughs> 더 이상 묻지 마세요. 여러 번 다 좋은가 그게? 그냥 경쾌해서 혹시 그 음악 제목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저는 잘 몰라요. 어쨌든 네. 자, 제목입니다. 확실히 다음 위기는 전세빨입니다. 댓글에 곡에 달리면서 전세에 관련된 댓글이 여러 개 달렸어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며칠 동안 모아놨던 거를 이제 묶어서 오늘 방송을 합니다. 그리고 제 차트를 또 부가 설명을 하고요. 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또 이홍주님께서 저희 와이프한테 후원을 해주셔서 2만 명 구독자 돌파한 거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와이프가 꼭 전해달래요. 네. 제가 며칠, 한 일주일 됐나? 3년 내 서울 아파트 역전세난을 대비하라. 그래가지고 왜 역전세가 나는지, 지금은 전세가 없어서 난리라고 하는데 왜 역전세를 걱정하냐 벌써. 근데 항상 사이클이거든요. 사이클. 자, 그것에 대해서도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자, 먼저 댓글 먼저 읽겠습니다. 요리하는 PD, 전 PD님, 또밥TV님이시네요. 구독자가 늘수록 구설수나 19금 저작권 조심하세요. 좋은 일과 나쁜 일은 같이 들어온답니다. 관세음보살 아멘. 아, 잠깐만요. 목이 잠깐 잠겨갖고 물 한잔 했어요. 어저께 이제 2만 명 돌파하는 그 이벤트 때 댓글 달아주신 건데, 어휴, 감사합니다. 항상 조심해야죠. 저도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댓글 달아주신 걸 참조해서 최근에 그 여자 배우들은 아무리 뭐 공개되건 뭐 뉴스에 나왔더라도 여자는 안 쓰고, 제가 자꾸 제가 사귀었다 그러면서 뭐 90년대, 80년대 이때 홍콩 배우나 뭐 미국 배우 하잖아요. 그 사람들한테는 좀 워낙 오래됐으니까. 근데 지금 현존하는 활동하고 있는 배우는 하면 안 되겠더라고. 그 다음에 19금.
19금은 그거는 본능이라서 어쩔 수가 없는데 그건 좀 봐주세요. 19금. 그 대신 39금 할게요. 39금. 저작권은 걸릴 일이 없어요. 왜냐면 저는 다 차트를 만들어 쓰는 거고, 이제 뉴스에 이제 뉴스 같은 경우는 저뿐만 아니라 만약에 제가 누가 딴지 걸면 걸리겠지만 그건 다 걸리죠. 그러면 뭐냐, 제일 많이 걸릴 게 누구예요? 저기 라이트하우스, 쇼킹부동산, 아포유 제일 많이 걸리지. 아, 박감사님도 걸린다. 저는 그래도 제 차트가 좀 많아요. 여름님께서 저도 가끔 조마조마, 물론 전 연식이 되어 웃지만요. 그러니까 19금 얘기하는 거네요. 그냥 못 들은 척하고 웃으세요. 자, 그 다음에 정블렌더님. 자, 이분이 제목을 따신, 이분 댓글로 제가 제목을 땄어요. 확실히 다음 위기는 전세빨입니다. 여기 보니까 알게 모르게 고수분들이 많아요. 자, 한번 의견을 들어볼게요. 서울 경기 절반이 갭투기고 물량 상당수가 신용대출 플러스 세입자 전세대출입니다. 뭐 사실 그렇죠. 1. 곧 있을 전세대출 규제, KB 시작, 나머지 은행도 곧 시작. 정부 규제는 이번 달 말. 2. 거치식 신용대출의 원금 상환 요구, 연봉 초과하는 신용대출, 마통은 원금 상환 요구 시작. 대환해주는 것도 없고 연봉 초과하는 신용점수 900점 넘어도 제2금융권 10% 고금리로 상환해야 됨. 3. 22년부터 서울을 시작으로 23년까지 입주 물량 증가로 인한 역전세 가능성 증가. 이거는 제가 얘기한 거잖아요. 근데 내년 말 내후년부터 막 본격화가 되겠지만 저는 그 한참 무르익었을 때를 염두에 두고서 한 여유 있게 3년 후에 역전세가 본격적으로 된다고 그랬어요. 제가 주장하는 거는. 근데 사실 한 2년 후부터 서서히 시작될 것 같아요. 사이클을 보니까. 자, 1에서 3 세 가지 중에 하나만 제대로 나와도 역전세발 도미노 하락 시작. 참 엘리언님 미리 구독자 2만 축하드려요. 그럼 전 2만. 어우, 쪼크도 멋있어요. 정블렌더님 감사합니다. 수부타이님 짧지만 엑기스만 모아서 제대로 짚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역시 수부타이님은 이 뭐랄까 추임새, 누가 딱 댓글 달면 그 댓글 평을 아주 잘 달아주세요. 그 다음에 김피카소님, 나이도 어린 분이 경제지식이 참 해박하시네요. 부러워. 아, 제가 31살이니까는. 31살이면 적은 나이 아니에요. 저 원래 27인가 하려다가 양심이 찔려서 31로 우기고 있는 건데 지금. 네. 네. 자, 그러면 그 차트를 잠깐 볼게요. 역전세난. 자, 요 차트죠. 여기에 보시면 요 파란 선 있죠. 여기 86년부터 2024년까지 제가 시뮬레이션까지 한 건데, 요 파란 게 역전세 구간이거든요. 잘 생각해 보시면요. IMF 때는 당연히 역전세가 났죠. 왜냐면 전세금을 못 돌려도 전세가 폭락, 매매가 폭락 다 같이 폭락했으니까. 왜냐면 전세값은 2년 전에 입주한 사람들의 그 전세가랑 지금이랑 비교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2004년에도 역전세난 한번 크게 났었어요. 엄경 앵커, 바로 요거 있죠, 요거. 요게 2004년도에요. 엄경 앵커 나올 때, 요때가 역전세난 이거 이 얘기가 나온 게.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엘리트레파 입주할 때 서브프라임 나가지고 그때 엘리트레파 입주할 때 역전세 난 거는 다 아실 거예요. 요때. 그 다음에 이때는 언제냐면 2019년 전후인데 헬리오 고덕 뭐 한 2만 세대 뭐 입주 한꺼번에 막 들어왔잖아요. 그때 전세값이 막 엄청 떨어졌었어. 그래갖고 막 그나마 저기 고덕 신축이나 헬리오는 신축이니까 그나마 낫지. 나중에 그 옆에 단지들은요 역전세 나고 막 그랬었어요. 자, 근데 잘 보시면요, 이게 약간 주기를 갖고 있지 않아요? 자, 98년, 딱 중심만 할게요. 98년, 여기 98년, 그 다음에 2004년, 그 다음에 2008, 2009년, 그 다음에 2019년. 보면요, 여기 몇 년 걸렸어요? 6년 걸렸죠, 6년. 98년부터 2004년까지 6년. 그 다음에 여기도 또 6년 걸렸네? 그쵸? 야, 98년, 2004년, 거의 2009년, 10년 정도 되니까 거의 한 5, 6년 정도 걸렸네. 그 다음에 한참 있다 걸렸죠? 이거는 한참. 이거는 10년 있다 했네. 10년 있다. 자, 2019년인데 여기서 한 5년을 잡아놓, 뭐 4, 5년 잡으면 이 정도 되지 않겠어요? 이 정도? 2023년, 2024년? 그때 물량이 엄청나거든. 이때 그 뭐냐, 둔촌주공, 고덕 다 이때 입주해. 아니, 고덕이 아니라 개포. 이쪽 다 입주해요. 잠실도 있을 거고. 지금은 입주가 없죠. 한 가지 착각하면 안 되는 게, 그리고 요 역전세난 차트는 어떻게 만들었는지 아세요? 그냥 엑셀로 해갖고 24개월 전에 가격을 분모로 하고 현재 가격을 분자로 해가지고 나누면 되잖아요. 그 당시에 10억인데 지금 9억이야. 그러면 역전세죠? 1억이 모자라. 그럼 90% 아니에요. 100, 그러니까 여기가 100이에요. 100위면은 매매가가 높은 거고, 밑에면은 2년 전보다 매매가가 아니, 매매가가 아니다. 잘못했네. 2년 전보다 지금 전세가가 높으면 위야. 그러면 집주인이 전세를 올려서 받을 수 있죠. 근데 2년 전보다 낮으면은 자기 돈 1억 2억을 어디서 대출 받아갖고 메워서 내보내야 된다고요. 그게 어떤 사인 코사인 곡선처럼. 근데 그 현상이 언제 있었냐면요. 물론 입주 물량이 많을 때도 이게 입주 물량이 많고서 바로 직후, 입주 물량이 많고 있고 직후 이렇게 비슷한 때예요. 그리고 그 입주 물량이 없어가지고 전세금을 잔뜩 높게 받았을 때, 여러분들 지금 입주 물량이 없죠. 그러니까 전세가 부족하죠. 그러니까 집주인들이 5억 6억 하는 걸 갖다가 8억 9억 받잖아요. 근데 그게 2년 4년 있어봐. 그때 막 입주 가서 생기죠. 그러면은 사람들이 이제 새 집 찾아서 또 전세를 옮겨가죠. 그럼 그 사람 돈을 빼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들어갈 집이 많으면은 전세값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게 그 주기적으로 나타나서 역전세 인대 그 차트예요. 역전세 차트를 만든 사람은 우리나라에서 최초예요. 제가 아무리 뒤져봐도, 제가 한 2, 3년 동안 다 뒤져봤거든요. 없어, 없어. 그냥 뭐 입주 물량이 많아갖고 역전세다 이런 건 있는데, 뉴스에는 많은데 이렇게 차트로 1986년부터 40년 동안의 역전세 차트를 그린 사람은 아무도 없어. 대한민국의 엘리트레파 아까 얘기했는데 엘리엇.
앨런 재무장관, 그 다음에 옐친, 소련의 그 서기장 옐친, 옐친 놈이 누구야? 누가 애를 딱 때리고 도망갔잖아. 그 옐친 놈이 누구야? 그랬다가 보안사에 끌려갔잖아요. 그 다음에 봉고의 가봉 대통령이냐, 가봉의 봉고 대통령이냐, 봉고차 그거 갖고 전두환 시절에 잡혀가고, 진짜 그랬어요. 진짜 옛날에 저 어렸을 때인데 저희 삼촌 친구가 잡혀갔대. 봉고, 아니, 그만. 자, 또 댓글 읽을게요. 댓글 읽고 차트 보고 이렇게 하니까 참 좋죠? 여러분도 덜 지루할 거예요. 댓글만 계속 읽으면은 좀 지루할 수도 있어. 윤미카엘님, 제 댓글이 크게 감사합니다. 아마 제가 소개시켜드렸나 봐요. 지금 정부의 최대 실수는 전세대출을 방만하게 운용한 겁니다. 8, 90%짜리 대출이라뇨. 사실상 정식 담보물건이 아닌, 그러니까 딱 이게 실물이 아닌 집주인과 맺은 계약서 한 통을 가지고 담보를 잡아서 전세가액의 대부분을 내주니 집주인 입장에서는 고액 전세를 마구 내도 들어올 사람을 어떻게든 구할 수 있고 전세 들어가는 사람도 반전세 살 바엔 싼 은행 이자를 내는 식으로 생각한 거죠. 그래서 지금 전세 자금이 엄청 부풀려져 있는 거야. 이것도 하나의 개인 부채거든요. 지금 이걸 틀어막아야 하는데 당장 실수요가 있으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걸로 보입니다. 대선이라는 거 이걸 그대로 방치하고 넘어가면 정말 큰일 납니다. 그랬더니 그다음에 이제 정블렌더님이 말이 8, 90%지 빌라같이 전세가율 90% 100% 되는 곳은 LTV 8, 90% 대출이죠. 어떤 거는 전세 끼고 사면은 한 500만 원, 1000만 원을 돌려받는데 이 정도면 한국판 서브프라임 아닌가? 이거 기가 막힌 그 댓글이네요. 진짜 한국판 서브프라임 그러네. 요리하는 전PD님, 또밥TV, 컵에 있는 물을 돌리고 마구 돌리면 물은 컵 밖으로 쏟아지는 법인데 이게 원심력이죠. 원심력. 쏟아진 물들은 곧 증발하겠죠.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어떤 잘 이해가 안 돼서 어떤 적절한 비유 짝짝짝 박수 드립니다. 문야토님, 세상이 이상하네요. 2030이면 지금 집 살 때가 아니고 돈을 모아서 집을 살 준비하는 나이인데 언제부터 30대부터 집을 사는 나이가 됐을까요? 진짜 옛날에는 30대 말 40대 이때부터 하고 그렇지, 보통 전세 살고서 두 번 세 번 정도는 옮기고 그러지 않나? 근데 20, 30대는 그러니까 공포감이야, 공포감. 내가 진짜 집을 들어가서 살 때쯤 되면, 애 낳고 살 때쯤 되면 집이 몇 억씩 올라 있으니까 미리 사놓는 거지. 그거를 언론이 부추긴다고, 유튜버가 부추기고, 유튜버에 누구 있어요? 뭐 빠 누구, 뭐 아 누구 있어요? 박 뭐 있어요? 그거 저도 30대인데 집을 사려면 대출을 많이 받고 사야 할 텐데, 저도 30대, 같이 30대네 다. 월급도 안 오르고 기이하게 집값이 오르는데 언론들은 사라고만 부추기네요. 이 받침 쓰는 거 보니까 약간 스트레스 받은 거야. 나중에 그 가격들을 사줄 사람들이 필요할 텐데, 그거야 나중에 10대들이 사주겠지. <laughs> 나중에. 그러려면 대출을 받아야 할 텐데 누가 살까요? 올리브님, 세상이 진짜 비정상을 마치 정상인 것처럼 받아들이는 게 이상하죠. 아, 얼른 정상 세상 왔으면 해요. 짐승님, 견장 빨강 딱지 달고 신용불량, 신불꼬리에 부모님의 수혈과 채권의 부축을 받을 듯. 야, 이거 진짜 진짜 날카로운 지적이네. 투기꾼들, 선동꾼들 잡아들여서 아오지 탄광에 대단지 아파트 짓게 만들어야 함. 완전히 사회주의 북한이네 이거. 검둥 흰순동수, 이게 또 하여튼 예. 강아지가 반이 하얗고 노란 애가 참 귀여운 강아지를 갖고 있네요. 집값 폭등하는데 눈이 선명하고 몇 년째 아파트 아파트 언론이고 사람들이고 외쳐대고 벼락거지라 조롱하는데 진짜 안 살 수가 없죠. 진짜 2030들 그들만 탓할 수도 없어. 진짜 어른들의 문제야. 다 자기 후배들이고 자식들이고 그런데. 귀염둥이님, 친척 가족에게 돈 빌려서 산대요. 그게 바로 영끌이지. 명신, 유튜브 효과. 아, 유튜브에 누군지 아세요? 빠 누구, 그 다음에 아 누구 뭐 있잖아요. 막. 그 다음 차트를 잠깐 볼까요? 전세가 대비 우리가 보통 전세가율이라고 하잖아요. 갭투자할 때 10억짜리 집에 6억이 전세 들어있으면 전세가율이 60%고 7억이면 70%라고 하잖아요. 그거를 분모 분자로 바꾼 게 매매가율인 게, 아, 이거 아니네. 이거, 아, 그 차트는 오늘은 없네요. 오늘은 없고, 이거는 그냥 그러니까 전세가는 내재 가치만 있는 거죠. 투자 가치가 없죠. 투자하려고 전세 살지 않잖아요. 그냥 거주 만족도, 집 가깝고 학교 가깝고 직장 가깝고 지하철 가깝고 그런 전세 만족도 그게 있고, 그 대신 매매가에는 거주 만족 플러스 전세가에 없는 투자 가치가 들어있죠. 그래서 그 본질 가치인 전세가에 매매가의 투자 가치가 얼만큼 더 있냐. 예를 들어서 5억짜리 전세가 10억이야. 그러면 그냥 200%잖아. 200%. 근데 이게 매매가가 전세는 그냥 5억 그대로인데 이게 15억으로 올랐어. 그러면 300%죠. 300%. 그게 매매가 배율이에요. 즉, 거주 가치는 그대로인데 투자 가치만 올라가는 거야. 그쵸? 5억이나 10억이나 어차피 그 집에 사는 사람은 거주 만족도는 다 그대로야. 뭐 갑자기 학교가 갑자기 뭐 100m 있던 게 갑자기 10cm로 줄어드는 것도 아니고, 전세 지하철이 갑자기 뭐 10m로 떨어지는 거 아니고 살던 거 그대로인데 어떤 뭐 사회적 분위기나 이런 거 투자 가치 이런 것 때문에 10억이든 매매가가 10억으로 올라갔단 말이에요. 물론 나중에 매매가도 올라가지. 근데 이게 매매가가 올라가는 거랑 전세가랑 올라가는 거랑 그 차이 있잖아요. 그거를 매매가율인데 그게 투자 가치가 얼마큼 늘어나느냐, 그걸 따지는 게 이 variance bound test. Bound는 뭐냐면요, 아무리 전세가가 5억인데 매매가가 200억 돼요? 안 되죠? 얘가 20억 됐다가 25억 됐다 다시 15억으로 떨어졌다 막 이렇게 그럴 거 아니에요. 전세가가 그대로 있다면, 물론 전세가도 같이 올라가면서 매매가도 올라가가지고 그 갭이 벌어졌다 좁혀졌다 하겠죠. 근데 그게 얼마나 과도하게 벌어졌냐를 따지는 게 variance bound test, 과대 분산 테스트예요. 바운드라는 게 어떤 범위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버블 7 지났을 때 2007년도 이때 강남권은 버블이 이렇게 장기간 있었고, 그러니까 노도강은 짧게 세게 왔어요. 그 다음에 강남구가 이제 버블, 그러니까 빨간데 코로나 버블이 해소된 이후로, 그러니까 여러분들 버블이 해소됐다고 해서 곧장 폭락하는 거 아니에요? 이제 투자 가치가 줄어들었다는 얘기지. 투자 가치가 줄어드는데 아직 그 노도강은 있어. 그러다가 얘마저도 전세가에 비해서 매매가가 탄력이 떨어지면 그 다음에 폭락이 왔거든요. 이게 폭락. 이게 유럽 재정위기 3년 동안 폭락했어요. 버블 때문에 그 전에 한 번 더 폭락을 했었고. 그런데 지금 강남 3구는 그 뭐냐, 이 뭐랄까 버블이 해소가 됐거든요. 근데 버블이 해소됐다고 곧장 폭락하는 게 아니에요. 투자 가치가 그만큼 줄어든 거야. 그러니까 매매가랑 전세가랑 그렇게 많이 차이가 안 나. 옛날에 비해서. 전세가는 올라가는데 매매가는 덜 올라가거나 오히려 매매가는 멈추거나 이거예요. 근데 그 노도강 이 3구는 엄청난 버블이 있다가 조금 줄었어. 아직도 버블이야. 얘는 아직도 투자 가치가 있어. 근데 얘가 해소되는 순간, 이때처럼 해소되는 순간 멀쩡하던 강남, 잘 버티던 강남도 같이 둘이서 같이 무너지는다고요. 요걸 테스트한 게 통계학에서 말하는 variance bound test인데 지금 상당히 위험한 국면이다. 조만간에 큰 2010년, 11년 같은 폭락이 올 수 있다. 그 얘기를 한 거고요. 자, 그 다음 또 댓글 볼게요. 나그네님, 어리석은 질문. 우리나라는 전세라는 독특한 제도가 아파트값 폭락을 막는 안전판 역할을 하는 건 아닌지, 아니면 관계없는지, 아니면 반대인지. 요 얘기를 폭등론자들이 계속 얘기하죠. 아, 우리는 폭락 없어. 전세가가 딱딱딱딱 받쳐져 있어. 야, 아무려면 전세가 밑으로 떨어지겠냐? 그런 적이 많다니까. 깡통 전세가 역전세라는 거는 2년 전에 전세값에 비해서 지금의 전세값이 떨어졌다는 거를 역전세라는 거고, 깡통 전세는 전세값이 매매가 이하로 떨어져 갖고 그 집을 팔아도 전세값을 못 내줄 때 깡통 전세. 우리나라 역사에 깡통 전세 많아요. 여러 번 있었어요. 그 차트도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자, 녹투아님, 전세금이 100% 자기 자본일 때는 그 말이 맞는데 이제는 전세금의 적게는 30%, 많게는 90%까지 대출금입니다 이거죠. 그러니까 나한테 전세 든 사람이 지 돈으로 전세를 든 게 아니라 빚을 내서 나한테 전세금을 준 거야. 그거 엄청 위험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물고 물리는 거, 그러니까 이거죠. 맞보증이나 똑같은 거야. 맞보증. 한 사람이 부도가 나면 그 사람 보증 서줬던 그 보증인까지 같이 부도 나가지고 줄줄이 사탕이라고. 옛날에 IMF 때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 90%까지 대출금이 다 껴 있어서 전세의 성격이 예전과 같지 않습니다. 그냥 다 같은 금융대출 거품이 되어 있죠. 이게 딱 정확하네. 야, 에슨이라고 읽어야 되나? 에슨 녹투아. 이게 아마 영어 아닌 것 같아. 일부러 아무도 못 읽게 엉뚱한 그리스, 이게 뭐 라틴어예요, 뭐예요? <laughs> 이준서님, 더 위험이 크죠. 전세 대출도 부실화될 텐데. 맞는 말이라니까. 수부타이님, 전세 때문에 더 위험합니다. 전세 대출 때문이죠. 아, 전세 때문이 위험한 게 아니라 전세 대출 때문에 이유를 달았어요. 지금의 전세가는 전세대출이 떠받치고 있는 겁니다. 대출, 은행에서 대출 막, 그러니까 지금 고승범, 고승타이거가 대출 맞고 막 이러는 거지 지금. 거품이란 빚으로 쌓아 올린 가격입니다. 빚이 없으면 거품이란 말이 애당초 성립하지도 않죠. 거품의 병기는 후속 거래가 끊길 때부터 발생합니다. 그치, 그게 맞보증이야, 맞보증. 내가 대출 받는데 네가 보증 서주고, 너 대출 받을 때 내가 맞보증 서주는데 그 다음에 보증 서줄 사람이 없는 거야. 한 사람이 이제 부도가 났는데 그럼 나도 같이 보증인도 같이 끌려 들어가는 거라니까. 그제서야 우리는 그 상품 또는 그 자산이 거품이었다는 사실을 알겠죠. 야, 이거 멋있다. 그때서야, 그녀가 떠난 후에야 그녀의 소중함을 알았다. 제가 이 말을요 한 78번 했나? 아, 진짜 하도 많이 채워갖고 <laughs> 그녀가 떠난 후에야 그 얘기를 이 얘기를 지금 37, 아니 78번이나 했다니까. 아니다, 31번, 31살이니까. 예. 배스킨 라빈슨 31. 자, 그 다음 또 댓글. 굿모닝님, 다른 친구가 필요 없어요. 너무 재미있어요. 아, 저요? 제 개그가 재밌대요. 유구모님, 예언. 기준금리 1.25% 때부터는 일간지마다 금리 인상 예언할 때 엘리엇의 의견을 묻는다. 야, 제가 맞춘 거 또 칭찬해주네. 야, 이거 자, 포상인가 일주일, 자, 2주일. 아, 오지마. 그냥 제대. 조피디님, 그저 입을 다물 수밖에 없는. 아, 이거 좀 이거 읽고 되게 기분 좋았어. 이거 딱 근엄하게 읽어야지. 그저 입을 다물 수밖에 없는 엘리엇님의 놀라운 식견 엄지척. 이제부터 부동산 시장이 하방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근거를 명확히 보여준 영상이군요. 뭐죠? 이거? 아, 이거 빠숑. 금리 올린다고 아파트값 주춤? 절대 그럴 일 없다. 빠숑 이거에 제가 이제 이주열 폭도론자만 믿고서 금리 마구 올릴 수 있다. 왜? 집값 안 떨어진다니까. 이제 그 얘기예요. 제가 제목을 잘 달았다 그러고 또 썸네일도 잘 만들었다 그러대. 기분 좋아. 아, 이제부터 저금리와 유동성은 기업가치 상승과 주가 상승으로 그 기업의 이익으로 그 이익과 대출 그리고 유상증자 등을 최대 활용하여 부동산 투기 거래 없이 신고가 나오는 것은 이 세력들이죠. 이런 현상은 DSR과 함께 부동산 시장의 끝물입니다. 일본도 그랬고 중국도 1년 전부터 신규 분양대금 출처 80%를 소명하고, 아, 중국 작년 12월부터 꺾이기 시작했어요. 지금 한참 꺾였어요. 6개월 동안 자금 동향 파악 후 분양대출 심사 중입니다. 어우, 그리고 조피디님은 중국 쪽도 많이 일가견이 있으신가 보네. 총량적 대출 규제도 도입했고요. 홍콩 모델 기반 부동산 정책은 실패했고 지금은 싱가포르 모델로 임대 공공주택 등 보급 중인데 이마저도 중산층 이하는 꿈도 못 꾸는 형태로 변하고 있죠. 일본, 중국 부동산 폭락 모습이 지금 우리랑 거의 같다는 거죠. 특히 DSR 카드 한 방에 넉다운 됐다는 것입니다. 엘리엇님의 이 영상은 시사하는 바가 아주 크다고 봅니다. 어우, 빠숑 때문에 떴어. 기분 좋아. 조피디님은 연식, 연식 있다 그러면 안 돼. 이거 근엄하게 읽었는데 여기서 연식 이러면 못해. 조피디님 33, 나이 33, 저는 31, 저보다 2살 많으니까 포상휴가보다는 그럴 줄 알고 해외여행 3박 4일. 저기 아오지? <laughs> 근엄하게. 자, 리비케이님, 현업 중개사 지인 왈, 전세 구하는 사람 중 전대 받는 사람이, 그러니까 전세 대출 받는 사람이 10명 중 9명. 맞아요. 요즘은 다 그래. 그중 전세 금액 중 50% 이상 대출 받은 사람이 절반 이상. 와, 진짜 빚덩어리들. 블렌더님, 전대만 잡아도 역전세발 위기 옵니다. 전대 규제 들어간 초기에는 힘든 분들이 생기겠지만 결국 이게 역전세를 유도하고 전세가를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처음엔 희생하는 분이 나올 수 있지만 막 집 구하려는 사람들, 이제 막 신혼부부들 참 안 들었지만, 자, 맞죠? 요거는 그냥 넘어갈게요. 자, 지금의 상투 5파는 버블 세븐 때의 3파가 아닌 91년 노태우 상태 때의 패턴을 그대로 반복하고 있는데 전체 35년 동안 상승한 거에 대한 8년 조정이 앞으로 올 것이라고 제가 엘리어트 파동 카운팅을 하고 있어요. 마지막 요게 참 댓글이 많이 들라고 이거 빠숑님이 유명해서 그런가? 아이마레님, 김학렬 왜 이응 받침을 했어요? 기역 받침이에요. 김학렬이에요. 김학렬이라는 사람이 바로 그 유명한 빠숑이라는 사람인가요? 이주열이 똥줄 탈 줄 알고 그렇게 이름을 지은 걸까요? 아, 이게 또 똥줄이라고 그래서 이응을 붙였구나. 아, 사람 이름 갖고 그렇게 하니까 되게 재밌네요. <laughs> 실렌스님, 제이님, 나라가 늙어서 일할 사람도 없는데 비자발적 일꾼들 양산시키려고 부동산 영끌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40년 노예될 줄 모르고 철없이 대출받아 아파트 사는 놈 잘못일까요? 아니면 저금리 함정 만들어서 유혹한 한국은행이 비난받아야 할까요? 어쨌든 앞으로 합법적 노예 탄생될 것 같으니 장기적으로 한국 경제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군요. 조선소에서 일할 사람들 없는데 40년 금융노예들 조선소로 끌려가서 용접기술 열심히 배워서 배 잘 만들어 보세요. 은행 대출은 상환하고 살아야지. 제 작업실이 조선소거든요. 그래서 이 작업실이 되게 건조해요. 그러면 그냥 단기침 하잖아요, 제가. 건조해서. 고객님, 문정부의 소주성과 지속 가능한 성장이 바로 그것을 말하는 건 아니겠죠. 사일런스님, 사일런스였구나. 실렌스가 아니라 <laughs> 사일런스님, 소주성? 경제 원리도 모르는 문어 대가리 같은 발상이죠. 문어 대가리. 문어 대가리면은 옛날에 전두환이었는데? 옛날에. 그 다음에 두루두루킹님, 분명 좋은 의도였지만 국가 체력이 고려되지 않은 부작용이 만만치 않죠. 자영업자의 부담과 그에 따른 2명 고용을 1명으로 줄이게 되는 저소득층 고용 악화 등의 부작용을 낳았죠. 뭐 하향평준이네. 수부타이님, 오타나셨네요. 공인된 별칭은 소대가리입니다. <laughs> 문어 대가리가 아니라 다시 읽을게요. 경제 원리도 모르는 소대가리 같은 발상이죠. 수부타이님 댓글에 추임새, 우리 그 댓글 반장 임명.
아유, 맞아. 하나가 더 있었네. 죄송합니다. 빨리 읽을게요. 시간도 많이 지났으니까. QRX님, 파괴력이 크기 위해서는 가장 높은 곳까지 올랐을 때 떨어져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되는데, 어우, 무서운 얘기네. 상투 피크 치고서 그냥 꼬라박는 얘기네. 주민님, 이거 여러분들 읽을만 해요. 싱가포르 사는 주민입니다. 15평 고급 콘도도 6억 줬네요. 공공 서민 아파트는 30평에 3억 합니다. 서민 아파트가 30평에 3억이래요. 와, 한국 집값 장난 아니네요. 소득 수준이 싱가포르 절반인 거 감안하면 서울 평균 30평에 6억 정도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11억이라니. 10억이 언제부터 이리 흔해졌나요? 게다가 강남은 방 2개에 20억, 3개에 30억, 고급 아파트는 70억, 페북 창립자들, 글로벌 갑부들이 모여 사는 싱가포르 센토사가 지역 이름인가 보죠? 실리콘밸리 그런 지역인가 보네. 저 센토사 몰라요. 뭐 센 언니는 아는데, 센 언니 알잖아요. 그 시임발, 시뮬레이션. 고급 콘도도 그 가격은 안 합니다. 싱가포르 기업인 정치인들 사는 고급 주택가 3층집 방 7개가 20억에서 30억 정도 합니다. 강남이 그리도 프리미엄이 된지 모르겠네요. 주민, 아, 이거 싱가포르 교민이네. 지금껏 본 유튜브 중 최고네요. 차트 너무 잘 봤습니다. 아, 기분 좋다. 싱가포르에서도 인정하잖아요. 싱가포르, 기분 좋으니까 싱가포르 그 포상휴가 2주일. 거기 엘리엇이 보내서 왔다 그러면요, 스타벅스 이런 데서 시럽 같은 거 공짜 줘요. 진짜 꼭 달라고 그러세요, 공짜로. 박병국님, 과연 집값이 내려가는 걸까요? 조언 좀 부탁드립니다. 얼마나 답답하면 이러겠어요. 올리브님, 엘리엇TV 자주 보시고 댓글도 꼼꼼히 보시면 집값 내려갈까에 대한 감이 올 겁니다. 야, 올리브님이 진짜 적당하게, 제가 댓글을 못 다니까 저는 댓글 금지당했거든요. 이른 아침님, 이게 현 정부가 얼마나 신뢰가 없으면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이거 지금 그 2030이 주택 매수 비중 최고 그거에 단 거네요. 주변에서 2030 때 애들 말하는 거 보면 빌라를 전세로 돌려서 사서 10채씩 가지고 있는 애들도 꽤 있습니다. 자기 돈 몇 천 안 들이고 전세금 받아서 구입하더라고요. 현 정부는 집값 절대 못 잡는다고 하면서요. 하, 진짜 이거 큰일이네. 이런 애들 나중에. 아, 설사 그 말, 메스가이님, 설사 그 말이 사실이라도 현 정부 몇 개월이나 남았다고 인생 10년을 걸까요? 야, 진짜 2030도 걱정이네. 이른 아침님, 다음 대선에서 야당이 되면 말 달라지죠. 어떻게 달라지죠? 좀 봐야겠습니다. 입주 물량 있고, 아이고, 이거, 요 댓글은 좀 워낙 기니까 이건 나중에 할게요. 자, 이것도 아침마다 몇 번 했던 거니까 입주 물량 없을 때 상투 쳤다는 거 이것만 할게요. 91년 5월 상투 칠 때 입주 물량 없었어요. 2006년 11월 버블세븐 무너질 때 상투 칠 때 입주 물량 없었어요. 근데 지금도 입주 물량 없고 8년 7개월 오르고 있어요. 이때 8년 5개월 올랐어요. 그리고 상투 패턴이 지금이랑 똑같이 상승 탄력이 떨어지는 국면 여러모로 비슷하니까 조심하라 말씀드리고요. 저 댓글도 전세과 관련된 건데 너무 기니까 따로 떼어서 다음에 다른 전세 관련 댓글들이랑 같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당히 길었는데 확실히 다음 위기는 전세빨입니다. 이 말이 저는 되게 와닿아요. 진짜 걱정이 많이 되는데 우리 엘리엇TV에서는 여러 고수분들이 또 저희 차트랑 가지고 연구를 하면서 그런 위기를 잘 대처할 수 있도록 방송 제가 잘 엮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경쾌한 음악 자꾸 질문하신 분인데 저도 제목 모르니까 아시는 분 있으면 무슨 팝송 뭐 짧은 것 같은데 이게 유튜브에 안 걸리려고 이게 짧게 해서 이게 곡이 여러 곡 됐는데 이게 제일 낫더라고요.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오늘은 더 안 하고 이렇게 하고 끝날게요. 여러분들 안녕.